자, 오늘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HLB 그룹주들은 시장보다 강한 종목들이 되었습니다. 이 시장보다 강한 종목들이 좋은 점은 나중에 조금 주가가 조정을 받았을 때도 역시 시장에 상관없이 개별주 성격을 가져서 나름 좋은 성과나 좋은 효과 또는 좋은 이 주가 상승을 기대하기도 합니다. 예전에 중요한 게 이제 고수분들, 시장에서 고수분들을 보면 시장보다 강한 종목들이 시장이 하락할 때 찾아놨다가 나중에 이 주식시장들이 돌아왔을 때 이 종목들이 굉장히 크게 상승하기 때문에 조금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우리는 나노코박스가 라이선스 신청 완료했다는 거를 잘 알고 있죠. 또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전 영상들을 살펴보면 이것과 관련한 중요한 영상들이 있습니다. 자, 따라서 나노코박스가 라이선스 신청 완료를 했기 때문에 베트남 보건부는 약간 좀 머리가 아픈 상황이 됐습니다. 아직 보호효과에 대한 평가 자료는 사실 없다고 나와 있는 게 맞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굿모닝 베트남에서도 알려드렸지만 보호효과에 대한 이 특별한 정확한 이 자료 같은 게 제출은 안 됐는데, 어디까지나 지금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보건부에서 이제 긴급 승인을 결정할 일이기 때문에 모든 서류가 다 완벽하진 않아요. 지금 세계적으로 완벽하게 이 정식 승인을 받은 건 화이자 하나죠. 따라서 나머지는 전부 다 긴급 승인 상황이고, 서류들이 많이 부족하다거나 또는 완벽하게 임상시험이 끝나지 않아도 팬데믹이라는 특수한 상황으로 인해서 베트남 보건부에서 긴급 승인을 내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에선 예전에 한번 살펴봤던 긴급 승인과 정식 승인의 차이, 이걸 놓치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또 신규로 보시는 분들은 또 모르시기 때문에 이 관련 영상을 다시 한번 업해드리고, 또 오늘 장중에 한번 체크해드린 영상을 업해서 다시 한번 복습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HLB 관계자가 현재 1,003명 임상 3회 이상 이미 끝나서 이를 토대로 한 결과가 이달 중 긴급 사용 승인이 가능할 거고, 12,000명 수준의 3B 임상이 끝나면 정식 승인을 별도로 신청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상당히 좋은 호재가 되고 정식 승인이 됐을 경우에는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죠. FDA가 유일하게 화이자의 백신을 정식 승인했죠. 안전하고 효과적이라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FDA 화이자 백신 정식 승인과 따라서 나노코박스의 정식 승인은 굉장히 좋은 호재가 될 수 있어요. 자, 나노코박스 WHO의 사용 승인 절차 돌입 얘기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여러 이슈에 있어서 이제 우리가 긴급 승인과 정식 승인 이 차이가 커요. 그래서 제가 전 영상에서, 예전 영상에서 긴급 승인과 정식 승인의 차이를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공부할 겸 보고 하기로 했습니다. 자, 긴급 승인의 절차는 좀 간략해요. 근데 정식 승인은 굉장히 엄격하고 긴급 승인 대비 평균 10배의 자료가 필요합니다. 전에 제가 추가 자료, 보완 자료 제가 요청했다고 했죠. 그 나노코박스가 10배 자료가 필요하니까 당연한 거죠. 자, 허가의 시점은 이 마땅한 다른 약물이 없을 때, 또 부작용보다 기대 효과가 클 때는 긴급 승인을 해줍니다. 하지만 정식 승인은 굉장히 안전해야 돼요. 불순물이 없어야 되고 효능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나노젠의 나노코박스가 안전한 걸로 평가가 돼 있고, 또한 아주 보관이 용이한 걸로 평가가 돼 있죠. 자, 이렇게 있고, 또 긴급 승인은 이 문제가 커요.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책임이 나면 제약회사에 있습니다. 그러나 정식 승인은 승인을 한 보건당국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식 승인이 난 다음에 문제가 생겨도 판권 있는 HLB나 나노젠은 큰 문제가 없는 거죠. 자, 홍보 광고 직판 긴급 승인 불가능, 정식 승인은 가능합니다. 또 상호명도 바꿀 수 있어요. 요번에 화이자가 백신 이름을 바꿨죠. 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백신 이름 때문에 좀 시끄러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 off-label 이 범위, 허가 범위의 사용이 긴급 승인은 불가능하지만 정식 승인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물량을 여러 곳에 팔 수 있는 이런 정식 승인은 이런 효과가 있는 거죠. 자, 긴급 승인은 독점 효과도 누리기가 힘들어요. 하지만 정식 승인 누릴 수 있고 강제 접종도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정식 승인은 무조건 가능하다는 건 아니지만 가능성이 있죠. 접종률이 탄력받을 수 있죠. 베트남 접종률이 지금 16%예요. 근데 나노젠 나노코박스가 나오면 자국 제품인데다가 의무적으로 공산주의 국가니까 웬만하면 맞으세요. 그래서 세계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죠. 그러니까 HLB를 굉장히 좋은 주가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긴급 승인은 보건위기가 종료가 되면 불가능해요. 하지만 정식 승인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계속해서 맞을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뜯어보면 off-label의 경우에 허가를 받은 화이자의 백신, 이번 허가받았죠. 만 12세 이상의 허가 범위였는데 이제 의료진 판단에 12세 미만도 맞을 수 있는 거죠. 즉 범위가 넓어진 거죠. 자, 그럼 독점지위 효과를 보면 정식 승인을 받으면 독점지위를 얻을 수 있는데 다른 약물 개발될 경우 긴급 승인 받아야 되는데 이게 긴급 승인 할 게 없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 정식 승인 받은 거 있는데 왜 저런 거 써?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부스터샷 부분, 요새 부스터샷 부분도 굉장히 이슈가 되죠. 도저히 한 방울 안 되니까. 자, 이제 위기 상황이 종식이 되면 긴급 승인 백신은 사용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정식 승인의 경우는 계속 사용할 수 있고, 이런 부스터샷, 앞으로 더 백신을 맞을 수 있는 여건이 되기 때문에
이 긴급 승인보다는 정식 승인이 확실히 더 좋죠. 하지만 일단은 베트남 보건부의 긴급 승인이 먼저입니다. 자, 9월 29일 시장이 1시가 다가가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이 꽤 크게 조정받고 있죠. 코스닥이 거의 2% 가까이, 코스피도 2% 가까이 이렇게 밀리고 있습니다. 아까는 2% 더 밀렸던 이런 상황까지 갔었는데, 어쨌거나 어제 미국 시장이 안 좋아서 오전에 제 영상 찍을 때 조금 불안하다 싶었는데, 조금 안 좋습니다. 어쨌거나 시간별 투자자 동향을 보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지금 매도하지 않고 있죠. 아직 매수를 하고 있는데, 자, 보시게 되면 시간이 이제 1시쯤 다가가면서 이렇게 매수세가 계속 있고, 개인들이 매수하고, 기관이 엄청나게 많은 물량을 매도하고 있죠. 기관의 매도세가 세요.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다 기관의 매도세가 있고, 오늘은 코스피도 외국인이 또 매도하면서 어제에서 계속이죠. 매도하면서 시장의 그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기관의 시각이 지금 우리나라 시장을 보는 시각이 좀 안 좋죠. 지금 중국의 전력난, 헝다 사태, 또 국채금리, 또 우리나라에 특별히 주식을 끌어올릴 만한 어떤 호재성 이슈나 이런 게 없다고 생각하고 자꾸 주식을 매도하면서 시장을 전체적으로 끌어내리고 있고, 가장 또 이제 좀 핵심이 되는 것 중에 이제 이 B2에 대한 문제가 좀 있는데, 신용융자 잔고가 줄질 않아요. 이렇게 되면 이게 뇌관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주식이 가파르게 밀릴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자, 이런 거에 반해서 HLB 그룹주들은 상당히 강한 편이고,
이 어제 대차 상황 같은 게 이길 다음날 나오기 때문에 대차 상황 한 번 더 살펴보면 그래서 빠른 속도로 제가 줄고 있다고 그랬죠. 자, 어제도 보면 HLB 같은 경우에 신규 수량이 18만 주 나왔지만 역시 상환 수량이 43만 주, 이틀 전에 신규 수량이 14만 주, 상환 수량이 123만 주. 자, 9월 23일, 22일도 신규 수량은 한 80만 주지만 이 상환 수량이 거의 180만 주 이러니까 빨리빨리 상환하는 거죠. 공매도 세력들이 하고 이렇게 되면 주가 공매도가 더 이상 크게 나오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크죠. HLB 생명과학도 보면 신규 수량보다는 항상 상환 수량이 더 크기 때문에 빠른 대차 상환이 이루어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대차가 상환 수량이 늘어난다는 건 앞으로 공매도 세력들이 공매도를 할 확률이 굉장히 적은 걸 의미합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이 장중 살펴보면 흐름이 나쁘진 않지만 장기적인 추세는 잘 살아 있어요. 따라서 이렇게 장기적으로 예전 HLB 같은 경우에 다 뚫어둔 자리 잘 뚫어놓고 있고, 주봉에서 보면 이 예전에 그러니까 7월 3일 날 10월 16일 날 뚫어줘야 될 중요한 변곡점이 있기 때문에 이 가격 밑으로만 깨지 않으면 추세 유지가 돼요. 단지 어제 말씀드린 대로 5주선을 이탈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조정이 들어오는 거죠. 이거를 우리가 일봉에서 박스권 매매를 하나 찾아야 되는데 이틀 전에 저점인 이 가격들을 이탈하면은 제가 굉장히 위험하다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주식이 뭐 장기적으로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추세가 무너지고 조정권이 심하게 올 수 있는 거죠. 자, 이 밑에서 100% 가까이 올라왔기 때문에 당연히 조정이 들어오는 건데 이렇게 조정권에 있을 수 있습니다. 아직 재료나 이슈들이 좀 살아있어서 조정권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당분간 기간 조정은 좀 필요해 보이죠. 항상 가격 조정이 오면 기간 조정이 오는데 이렇게 물론 이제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목요일, 금요일 이틀 동안 순간 쭉 반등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되기보다는 이렇게 약간 옆으로 가면서 일종의 박스권 비슷한 자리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HLB 생명과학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주봉에서 5주선 밑에 있기 때문에 항상 주식이 두 번째 다시 한번 올라가기 위해서 5선 회복이 분명히 중요한데 아직은 5선 밑에 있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장기적인 추세는 아직 잘 살아있고 일봉에서 이틀 전에 저점이 이 자리를 깨서 출발해서 위험한데 좀 더 박스권 하단 가격이 형성되려나 했는데 역시 뭐 잘 올려주고 요 정도 선상에서 이 HLB나 HLB 생명과학은 박스권 횡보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기도 합니다. 자, HLB 제약도 오늘 저점이 얼마냐면 21,150원이죠. 월봉에서 제가 이렇게 선 하나 그어놨죠. 이 가격을 깨면 예전에 중요하게 뚫어줘야 될 전고점을 다 깨놓는 걸 위험하다 그러는데 꼬리가 딱 여기 찍어 신기하죠. 요 깨면 안 돼요. 깨면 이렇게 추세가 무너집니다. 근데 잘 지켜줬고, 자, 주봉에서 보시면 이렇게 예전에 이 전고점 위에서 이렇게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따라서 아직은 이제 추세가 유지가 되는 건데 5주선을 깨놨기 때문에 조정권인 거죠. 항상 주식은 5주선을 처음에 이탈할 때가 제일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5선 깨면 아, 이제 조정이 들어오겠구나, 이게 중요하죠. 조정이 들어올 때 주식이 더 밀리지 않게 위해서는 이렇게 지켜줘야 될 자리를 잘 지켜줘야 되는데 HLB 제약 같은 경우는 다행히 잘 지켜주고 돌아줬고, 일봉에서는 오늘의 저점을 기준으로 깨지 않는 게 무척 중요합니다. 즉 60일선을 타고 올라가는 게 중요하죠.
이동평균선은 주식을 상승하느냐 하락하느냐 꿀점 맞추기라는 게 아니라 이 주식이 지켜줄 자리를 지켜줬는지 우리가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대응을 할 수 있는 기준을 세워주는 거죠. 자, 넥스사이언스 반등하고 있는데 사실 나노젠의 지분이 있는 넥스사이언스가 나노코박스 관련해서 호재에 대한 이슈는 제일 잘 받아야 되는 거죠. 물론 HLB가 전체적으로 이제 글로벌 판권을 갖고 왔기 때문에 생산, 판매, 유통에 대한 권리를 가져왔기 때문에 당연히 HLB 그룹 전체에 대한 호재기도 하지만 사실은 넥스사이언스 자체적으로 상당히 호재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 저런 것 이슈로 인해서 꽤 많이 올라왔다는 얘기죠. 10배 가까이 올라왔기 때문에 전고점 뚫어주는 게 무척 중요해요. 저번 달 전 고점이 35,450원인데 아직 못 뚫어주고 있죠. 저 자리 뚫어주면 좀 더 상승할 수 있고, 자, 주봉에서는 예전에 뚫어줬던 중요한 변곡점을 뚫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 이탈하지 않고 있어서 굉장히 다행스럽게 보입니다. 아직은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다는 얘기고, 역시 마찬가지로 박스권에서 돌고 이런 상황이죠. 오늘 시장 안 좋은 거에 비하면 지금 코스닥 코스피도 2%씩 심하게 밀리고 있는데 이렇게 밀리는 거에 비하면 나름 HLB 그룹주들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단단한 편이고, 지트리비앤티도 HLB에 들어오면서 상황이 좋아지고 있죠. 자, 월봉에서 목표가 찍었죠. 제20km 위험하다고 그랬는데 딱 먹고 떨어졌고, 자, 주봉에서는 역시나 우선이죠. 딱 찍고 돌아나왔죠. 이렇게 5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추세 유지가 돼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도 잘 지켜준 거고, 일봉에서 보면 이렇게 예전 저점을 깨고 갭을 메꾸러 올 수 있다고 그랬죠. 이 친구가. 여기가 갭인데 이렇게 메꾸러 올 수 있으니까 요거에 대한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21선하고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 그러면 21선 근처 매수 이렇게 진행하는 게 아무래도 조금 좋아 보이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자, 매각이 된 HLB 파워도 꾸준히 살펴보고 있는데 뭐 전형적인 박스권 2,000원 초반, 2,000원 중후반, 뭐 이거 뭐 계속 말씀드리니까 역시 2,000원 초반 오니까 살짝 반등했죠. 이거 깨면 매수하지 않거나 일단은 비중 줄여놓는 게 좋은데 깨지 않으면 역시나 2,000원 초반부터 2,000원 중후반까지 오히려 박스권 매매를 쉽게 쉽게 진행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공매도 잠깐 보고 어제 잠깐 챙겨봤는데, 자, HLB하고 HLB 생명과학 한번 보고 갈게요. HLB를 보면 아니, 대차버려. 자, 나와라. 공매도. HLB를 보면 이렇게 5%대 2%대 또 늘어나고 있죠. 대차 상황도 빨리 이루어지지만 공매도도 늘어나는, 사실 공매도 쉽지 않을 건데도 잘 일어나요. 그죠? 36억 9,600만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HLB 생명과학을 보면 3%도 좀 늘어났죠. 하여튼 어쨌거나 공매도 세력들이 꾸준히 좋아하는 셀트리온 그룹과 HLB 그룹인데 이번엔 조금 쉽지 않을까라는, 어렵지 않을까, 이 공매도 세력들이, 이런 생각을 나름 좀 해봅니다. 장중 수급은 이제 장 막판이 되면 바뀌기 때문에 제가 항상 새벽이나 장 막판에 좀 다시 한번 살펴보기도 하는데, 자, 잠깐 장중에 보면 일단 HLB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 외국인 매수세가 잡혀 있고요. 오늘 코스닥 시장을 전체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편이긴 한데 일단 기관의 매수세가 언제 세서 일단 장 끝나고 봐야 됩니다. HLB는 역시나 HLB도 이렇게 자, 외국인들 매수세가 잡혀있죠. 3일 거래 내내 주식은 떨어져도 매수를 하고 있는 편이라 나름 수급적인 상황이 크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